안녕하세요. 밤새 잘 주무셨어요? 저는 이제 제가 직접 도안한 요 부분이 corded detached buttonhole이라고, 그 프랑스 자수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중급 이상이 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요 안에 솜이 들어가거든요. 바늘로 이제 이렇게 볼륨을 만드는 거예요. 뜨개질로 솜이 들어가게끔. 그래서 요렇게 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사선으로 했어요. 하트니까 사선. 찔러볼까요? 찌르면 솜이 들었어요, 여기. 그래서 one more time이라고 이제 제가 그린 도안이 마음에 들면은 이제 한 번 더 크게 남은 공간에 한번 해보는 거죠. 이제 몸도 이제 괜찮아요. 몸도 괜찮아서 또 그냥 먹지나 다른 사람 선생님 없이 그냥 또 그렸네요. 제가. 그래서 요 디자인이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그렸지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보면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요 차 한 잔 따라주는 거는 또 한 번 더 한 거예요. 이제 이렇게 비즈도 받고요. 그래서 뭐 다른 것들도 많아요. 이렇게 뒤집잖아. 뒤집으면은 이제 여기 뒤에도 벌써부터 꽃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뭐 다 다른 스티치는 있어요. 다른 스티치는 있어서 이제 2024년 1월부터 독학으로 제가 독학으로 해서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도안을 직접 했어요. 그 선생님이 없어요. 저는 선생님이 없고 그냥 책 좀 보고 또 무료 동영상 강의 기본 스티치만 그려요. 그 도안이라는 거는 이제 나한테 도안을 주는 사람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그리는 거예요. 뭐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고, 이거는 제가 돈을 받고도 하지 않고 그냥 돈이 안 되는 작업이지만 그냥 해서 나쁠 건 없다. 시간 남으면 뭐 해서 나쁠 건 없죠. 그래서 이제 하는 거예요.
별로 그렇게 딱히 말의 뉘앙스가 긍정적인 그건 아니죠. 아무튼 뭐 본인들 의지대로 밀어붙여서 국민들이 뭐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그렇게 어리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기본적으로 재주가 좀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을 갖다가 뭘로 이용해 먹으려 했는지는 당신네들이 한번 마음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노래나 댄스 이쪽으로도 취미가 아주 좋아요. 이거보다 더 좋아요, 그거는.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보여줄 수 나이도 있고 이런 형태로 노래나 댄스를 보여줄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쪽 분야에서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들과 유튜브라도 보는 게 저한테 얼마나 큰 기쁨인지 아세요? 그쪽에서 흔쾌히 팬으로라도 저를 받아줄 때는 너무나 감사해요. 어제는 이거를 이제 요런 형태를 만들다가 이제 각트분, 그 일본 가수분 각트분 이 별로 많이 글도 안 남겼는데 그냥 아, 내 팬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감사해요. 저는 주로 좀 그런 사람을 좋아해요. 이건 뒤집으면 또 많아요. 이런 거. 좋은 날들 되시고 좋은 일들 생기세요. 바이바이.